할렐루야. 작은 예수교회 이영종 목사입니다. 추석 명절 연휴 기간인데 이 바쁘신 중에도 이 영상 예배와 설교에 참여하시는 우리 성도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있기를 기원합니다. 제가 기도함으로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을 이 땅에 남겨두시고 그런 남겨진 자로서의 사명을 감당하도록 하기 위해서 오늘날도 저희들에게 생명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저희들이 여러 가지 일들로 번잡하고 분주하지만 이 시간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이 말씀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전하는 저에게도 성령께서 제 입을 주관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이 올바로 전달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오늘은 창세기 45장 1절로 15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창세기 45장 1절로 15절 말씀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셉이 시종하는 자들 앞에서 그 정을 억제하지 못하여 소리질러 모든 사람을 자기에게서 물러가라 하고 그 형제들에게 자기를 알리니 그때에 그와 함께한 다른 사람이 없었더라. 요셉이 큰 소리로 우니 애굽 사람에게 들리며 바로의 궁중에 들리더라. 요셉이 그 형들에게 이르되 나는 요셉이라. 내 아버지께서 아직 살아계시나이까. 형들이 그 앞에서 놀라서 대답하지 못하더라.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소서. 그들이 가까이 가니 이르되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이 애굽에 판 자라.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이 땅에 2년 동안 흉년이 들었으나 아직 5년은 밭갈이도 못하고 추수도 못할지라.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당신들은 속히 아버지께로 올라가서 아뢰기를 아버지의 아들의 요셉이 말해 하나님이 나를 애굽 전국의 주로 세우셨으니 지체 말고 내게로 내려오사 아버지의 아들들과 아버지의 손자들과 아버지의 양과 소와 모든 소유가 고센 땅에 머물며 나와 가깝게 하소서. 흉년이 아직 5해가 있으니 내가 거기서 아버지를 봉양하리이다. 아버지와 아버지의 가족과 아버지께 속한 모든 사람에게 부족함이 없도록 하겠나이다 하더라 라고 전하소서. 당신들의 눈과 내 아우 베냐민의 눈이 보는 바 당신들에게 이 말을 하는 것은 내 입이라. 당신들은 내가 애굽에서 누리는 영화와 당신들이 본 모든 것들 다 내 아버지께 아뢰고 속히 모시고 내려오소서 하며 자기 아우 베냐민의 목을 안고 우니 베냐민도 요셉의 목을 안고 우니라.
요셉이 또 형들과 입 맞추며 안고 우니 형들이 그제서야 요셉과 말하니라. 아멘. 자, 이제 요셉이 형들 앞에 자신이 요셉이라는 걸 밝혔을 때 형들이 엄청난 공포와 두려움에 잡히고 그들의 얼굴이 사색이 되는 것들을 그는 요셉은 똑똑히 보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5절 6절 말씀에 그 요셉이 하는 말들은 우리가 이제 이 말씀 볼 때 그러므로 나를 판 사람은 당신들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보내신 것이다 라고 하면서 이제 우리가 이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로마서 8장 28절 말씀을 곧장 연결시키는 그런 설교들이 많습니다. 저도 과거에 이 부분을 볼 때에 아, 그런 맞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셨구나. 그래서 제가 어려움에 당하신 분들, 또 이런 분들한테 격려할 때도 이 부분을 많이 얘기를 하면서 지금 당하는 어려움은 나중에 좋게 될 거예요. 로마서 8장 28절 말씀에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고 하나님이 약속하셨어요 라고 격려할 때 이 말씀을 많이 썼습니다. 물론 이제 이 말씀은 그렇게 해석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1차적으로는 그 두려워하고 떨고 있는 그 형들에게 그들을 안심시키기 위해서 하는 말이에요. 무엇이냐? 형들이 팔은 것 같지만 사실은 하나님의 역사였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두려워하지 마세요. 하나님의 역사는 얼마나 뛰어난지 놀라운지 당신들이 악으로 나에게 했지만 그것조차도 하나님의 다 치밀한 계획 가운데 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더 이상 당신들의 행위가 당신들로부터 나왔다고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하셨다고 믿기 때문에 당신들을 더 이상 미워하지 않습니다. 다 용서합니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고 이제 이 흉년도 5년이나 남았으니 빨리 가서 아버지를 모시고 내려오십시오. 그렇게 그들을 위로하는 거예요. 그 전까지 그 요셉의 모습 굉장히 어미하고 무서웠지만 이 4절, 5절부터의 요셉은 그 형들의 무서워하는 그 마음을 격려해주고 위로해주기 위해서 눈물을 흘리면서, 그러니까 이게 드라마라 보면 형님들 형님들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러면서 막 울면서 눈물 막 흘리고 콧물 흘리면서 형님들 제가 요셉이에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형님들 사랑합니다. 형님들 잘못이 아니에요. 뭐 이러면서 이제 막 얘기를 한 거죠. 그래도 형들이 마음을 못 열어요.
왜? 자기들의 죄가 있기 때문에. 그 죄도 보통 죄가 아니고 자기 동생을 팔았잖아요. 죽으라고. 그리고 그 동생이 어떤 나이였습니까? 17살. 한참 청춘 시기에 그 13년 동안 그 청춘을 감옥에서 보낸 거예요. 이렇게 억울한 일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 일을 자기들이 저지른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요셉이 아무리 위로하고 해도 그 죄책감이 너무 커서 뭐 미안하다는 말도 못하고 그냥 아무 말도 못하고 그냥 그 자리에 꽉 얼어붙어 있는 거예요. 그랬을 때 요셉이 말만 하는 것이 아니라 14절에 먼저 자기 아우 베냐민의 목을 안고 울었습니다. 이 우는 건요, 눈물은요, 사람의 마음을 녹이는 거예요. 그냥 요셉이 형들이 내가 이러이러이러하니 하나님의 뜻이 이러이러하니 내가 다 용서합니다, 이렇게만 얘기하면 이성적으로 이해가 되지만 그래도 마음은 두려운 거예요. 그런데 요셉은 그 형들을 붙들고 요셉과 베냐민과 함께 울고, 그 다음에 15절에 형들과 입 맞추고, 이거는 친하다는 표시죠. 그 다음에 허깅을 합니다. 그리고 울었습니다. 용서하지 않았으면 입 맞추는 것까지는 할 수 있지만 안고 우는 거, 이거는 힘듭니다. 성도 여러분들도 한번 그런 경험을 해보셨을지 모르겠는데, 내가 정말 용서는 해야 되는 건 알지만 마음에서 용서가 안 되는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한테 가서 내가 악수를 청하고 그 사람하고 포옹할 수 있겠습니까? 그것까지는 가능할 수 있어요. 그런데 울음이 나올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불가능하죠. 그러나 요셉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그들에게 알리면서 그 자신이 용서의 제스처를 취해 줍니다.
그제서야 형들이 마음이 녹아지면서 말을 시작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요셉의 이 말씀을 전하면서 준비하면서 또 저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큰 도전을 주신 것이 있습니다. 요셉은 이 형들을 만났을 때 눈물을 흘리며 크게 울었습니다. 그리고 그 울음은 형들과의 그런 계속 만남 가운데 15절까지 계속 우는 그런 모습으로 연결됩니다. 성도 여러분은 언제 울어보셨습니까? 또 무엇 때문에 우셨습니까? 저 이용정 목사는 나이가 들어갈수록 운다는 것 자체가 점점 힘들어집니다. 메말라지고 또 이 무관심, 또 나에게 대한 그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 이런 것 때문에 다른 사람의 것에 관여하고 싶지도 않고 또 끼어들고 싶지 않은 것이 솔직한 저의 그 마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힘든 일을 당해도 그냥 그게 저에게 별로 와닿지 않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무서운 그 모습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이 시대의 악한 모습은 뭐냐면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으라 그랬는데 안 되는 거예요. 즐거우면은 시기한 마음이 생기고 다른 사람이 슬퍼하면은 뭐 이유가 있겠지. 공감하는 것이 점점 점점 그 시간이 지날수록 힘들어집니다. 옛날에 하용조 목사님께서 설교 가운데 그런 말씀을 하시더군요. 만약에 그런 정서가 메말라 간다면 그 사람의 신앙도 메말라 가는 거다. 머리는 커질지 모르지만 신앙이 메말라 간다 그랬어요. 그때도 제가 그 설교 말씀이 크게 도전이 되었는데 그 말씀은 오늘날도 저에게 큰 도전이 되어집니다. 성도 여러분들은 예수님의 이름이 이 땅에서 기독교로 불리고 있을 때 애통하시면서 울고 계십니까? 또 이런 예수님의 이름이 땅에 떨어지고 있을 때 여러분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또 주위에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을 보실 때 정말 자신의 일로 여기고 눈물을 흘리며 그렇게 하십니까? 저는 정말 그게 잘 안 됩니다. 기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요셉이 그가 형들 앞에서 울립니다. 이때 나이가 약 39살, 한 40살 정도 됐겠죠. 울어도 그냥 잠깐 울은 게 아니고 큰 소리로 울었어요. 이 요셉의 울음의 의미는 무엇이었겠습니까? 자기의 지나온 생애가 억울해서 울었겠습니까? 아니면 그 앞에 있는 원수 같은 형들 때문에 분노와 좌절의 눈물이겠습니까? 그들을 복수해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 그러니까 억울해서 우는 그런 눈물이었겠습니까? 신학자들이 얘기하기를 이 눈물은 복합적인 거예요. 그러나 최종적인 것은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에 대한 그 섭리에 대한 감사와 찬양의 눈물, 그의 마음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그런 눈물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눈물은 흙탕물이 아니고 더러운 것이 아니고 순수해서 사람들의 죄를 씻을 수 있는, 그 딱딱해진 형들의 마음을 녹이고 풀어주고 죄책감에 있는 그 형들의 마음을 풀어주는 그런 씻어지는 눈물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러한 눈물을 흘리는 그런 목사가 되고 싶습니다. 기도하여 주십시오. 제 눈물로 인해서 많은 제 주위에 있는 그 어려움을 당하는 분들이 마음이 힘을 얻고 녹아지고 또 하나님께 용기를 갖는 그런 눈물을 흘리는 목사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최근에 제가 두 자매님 때문에 참 마음이 어렵습니다. 한 자매님은 이혼한 남편으로부터 협박과 금품에 대한 요구 때문에 많이 힘들어하시는 어떤 자매님이 계십니다. 또 한 자매님은 살아온 삶의 그런 많은 무게감과 또 현실에 대한 책임감에 인해서 자기 자신에 대한 그런 어려움 때문에 눈물을 흘리는 자매님이 계셨습니다. 그런데 그 두 자매님을 볼 때 제 마음이 너무 답답했어요. 왜요? 제가 해줄 수 있는 게 없는 거예요. 제가 목사인데요. 그 두 자매님의 삶 속에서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게 없고 저는 그냥 말만 하는 사람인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정말 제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에 대해서 철저하게 무능함과 저의 한계를 느끼면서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눈물이 마음의 속에서 그런 어떤 그 아파하는 그들의 마음을 공감하는 게 너무 없는 거예요. 저에게 그 말라버린 정서, 얼마나 제가 답답했던지. 예수님께서는 불쌍한 사람들의 모습을 보시면 우시고, 또 과부의 아들이 죽었을 때에 그 우시면서 그 과부의 아들을 살려주시고, 나사로가 죽었을 때 우시면서 살려주셨던 그 우시는 예수님의 모습, 저는 그냥 올바르게만 살아온 거예요. 그런 우는 영성이 제 안에 너무나 부족하다는 것들을 깨닫게 됩니다. 그 두 자매님의 모습을 보면서 제가 그들과 함께 할 수 없고 그들의 아픔을 제 아픔으로 여기고 같이 울어주지 못하는 저의 연약한 모습들을 보면서 주님 앞에 기도하게 됩니다. 주님, 제가 어떤 무엇보다도 사람들을 사랑하고 그들의 아픔을 제 아픔으로 여기고 그들을 위해서 눈물로 기도할 수 있는 그런 목사가 되게 해달라고 정말 제 가슴을 치면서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혹시 그 두 자매님들 이 영상을 보신다면 힘을 내십시오. 아무도 두 자매님을 공감할 사람이 없지만 두 자매님이 안에는 성령님께서 계십니다. 로마서 8장 26절 27절에서 성령께서 우리의 고통을 아신다고 하셨어요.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로마서 8장 26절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여기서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고통을 당하신다라고 성경을 말하시면서 우리를 위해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간구하여 주신다.
자매님, 두 자매님, 이영종 목사도 공감할 수 없고 주위에 있는 사람들도 두 자매님을 공감할 수 없지만 성령님께서는 두 자매님의 그 마음의 고통을 정말 누구보다도 아시고 성령님께서도 그 고통을 분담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성령님께서 두 자매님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성령님의 기도로 말미암아 마침내 로마서 8장 28절 말씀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라고 약속하여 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믿음을 갖고 또 기도가 힘들겠지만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가 안 되겠지만 억지로라도 기도하면서 마음에 있는 것들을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시고 두려움도 있으면 두려움도 내놓으시고 기도 안 되고 답답한 마음 있으면 그냥 그 답답함 그 상태로 주님 앞에 자신을 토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그런 눈물과 고통은 우연히 일어나는 것이 아니고 성경의 말씀에 의하면 하나님의 치밀한 계획이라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치밀한 계획이라고 하는 것은 마치 전쟁을 할 때에 군사작전을 펼 때에 그 병력을 배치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반드시 이겨야 되기 때문에 대충 병력을 배치하는 일이 없습니다. 그것은 아주 치밀한 정교한 작전에 의해서 그 전쟁을 하게 되죠. 그래서 우리에게 일어나는 일들은 우연히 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치밀한 계획 가운데 일어나는 중에 우리에게 고통과 어려움이 생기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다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사용하여서 우리로 하여금 기도하도록 하시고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의 도우심을 맛보게 하기 위해서 그런 어려움을 허락하신 줄을 압니다. 성도 여러분 중에서도 이 두 자매님 말고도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이 계시다면 로마서 8장 26절로 28절 말씀을 피워놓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어려움이 오는 것은 우리의 죄 때문에 죄의 심판으로 결과로 오는 그런 것일 수도 있지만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징벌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야곱의 10 아들들이 요셉을 팔았지만 그들의 잘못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인간의 잘못조차도 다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데 사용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책하지 마시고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요셉의 사건을 통하여서 저희들에게 귀한 교훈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이것들을 떠나려 보지 않게 하시고 저희들에게 필요한 말씀을 붙잡고 삶에 적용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저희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